삼남길 7구간은 일제강점기를 지나던 우리의 아픔도 담고 있습니다. 삼남길 7구간을 걷다 보면 이 경부선 철길을 지나야 합니다. 일제는 이 정조의 효심이 담긴 지지대 밑으로 철도를 뚫으려 했습니다. 수원 시민들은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정조의 마음이 담긴 유적지를 철길을 만든다는 이유로 훼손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북수원과 수원 시내를 가로질러 오산으로 가게 되어 있던 철도는 서둔 벌판으로 우회하게 됐습니다. 광활한 논이 펼쳐진 곳, 여기가 서둔입니다. 수원은 벼가 자라기 좋은 환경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은 너른 논이 펼쳐져 있습니다. 정조가 수원을 자립 기반을 갖춘 도시로 만들기 위해 국가 소유의 둔전을 경영했기 때문입니다. 8월은 걷기에 좋은 계절은 아닙니다. 그런데 자연에게는 다른가 봅니다. 뙤약볕을 이겨내며 벼가 풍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논하고 비해서 여기는 조금 이 벼가 벌써 고개를 숙였거든요.
품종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글쎄요, 좀 조생변지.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아니, 근데 여기 이 농지가 이렇게 보면 지금 굉장히 정비가 잘 돼 있고 이미 그 농지 정리가 다 돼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예. 실제로 이 지역하고 화성 일대가 전국에서 경지 정리가 가장 먼저 된 지역이거든요.
네. 네. 네네.
예, 그래서 한국 농업의 발전을 보여주는 곳이라고도 할 수 있죠.
어허, 그렇군요. 예전에도 그러니까 조선시대에도 이렇게 농사 짓기가 여기가 편했을까요?
아마 정조 시대에 이 지역에 저수지를 축조하기 전에는 이렇게까지 농사가 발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실개천이 흐르는 정도였기 때문에, 그리고 가호수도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농지가 크게 발달했던 것 같지는 않고요.
음, 음, 네네.
아마 정조 때 저수지를 축조한 것이 결정적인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러면 정조대왕께서 여기 이제 자주 행차도 하셔야 되고, 뭐 아버지도 모셨고, 뭐 그런 이유로 이 수원 화성을 전반적으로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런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그 당시에 이런 일을 다 하셨다는 거죠.
네. 네. 아마 조선시대의 신도시 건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긴 가뭄을 이겨낸 벼들이 튼실한 이삭을 품었습니다. 지금은 기계를 이용해 벼를 키우지만 예전엔 사람의 손이 닿은 만큼 이삭을 맺었죠. 농사 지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요즘? 옛날엔 무지하게 힘들다고 그랬는데.
예, 옛날엔 다 손으로 했지만은 지금은 그래도 이제 기계가 돼 있어가지고 기계로 하니까는 뭐 그렇게 힘든 거는 없어요.
예. 좀 많이 수월해졌어요?
예, 많이 좋아졌죠.
옛날에는 기계로 못 지었을 거 아니에요?
다 손으로 다 했죠, 전부 다요.
그렇죠?
예, 뭐 저기 소로다가 쟁기로 다 하고 논두렁도 저기 그 가래라고 그래가지고 가래질을 해서 논두렁 만들고 또 모낼 때 그러니까 그 품앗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아니면 소, 쟁기. 네.
품앗이를 해서 뭐 저기 줄 띄어서 모내고, 예, 그렇게 했었죠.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 그럼 집에서 소도 많이 키우셨어요?
네, 소도 많이 길렀었어요.
아, 그 생각나세요? 혹시?
그럼요.
옛날 아버님, 할아버님 때?
어렸을 때부터 소 길렀고 저는 또 사실 또 농골 나왔어요.
예.
또 학교 다니면서도 소를 길러서 공부를 했으니까는 잘 알죠.
어, 어허. 음, 음.
꼴 빌어 다니고 막 이러는 거.
수원에 우시장이 되게 크게 섰다고 그러던데 그런 거 좀 이렇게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알죠. 직접 다녀고 또 봤으니까는 그거 알죠.
집에 소 갖다 파신 적도 있어요?
예, 그럼요.
사기도 하고.
그럼요.
수원에 큰 논이 생기고 농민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정조는 농사에 필요한 소를 농민들에게 나눠주고 3년에 한 마리씩 갚도록 했다고 하는데요. 소를 잘 키운 농민들은 늘어난 소를 팔기 위해 시장으로 하나둘씩 모여들었고 아주 자연스럽게 우시장이 형성됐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시장으로 사용된.
아니 그러니까 이 근처에 그러니까 예전에 우시장이 크게 섰었다는 거죠.
네, 여기 수원천 일대, 그러니까 이 지역 일대에 크게 우시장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 앞에 보이는 게 지금 수원천인가요?
예, 이 수원천 일대에 장시가 형성된 것 같은데요. 구한말에 나왔던 신문 기사들을 보면 이 수원이 삼남대로의 요충으로 각종 물산이 모여서 장시가 형성되었다라는 기사가 나오거든요.
네.
아마 그때 만들어진 시장이 이 일대에 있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은 사실 그 흔적을 찾기는 어렵고 지금 오랫동안 사용된 이 시장 건물 정도가 남아 있는데요. 지금 흔적을 찾기가 어려워서 제가 사진을 좀 가지고 왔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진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꽤 크게 규모가 있던 것 같습니다.
오. 어유, 우시장이 사진으로 봐서는 상당히 넓은 면적인데요?
네, 그러니까 워낙 소들이 많다 보니까 일일이 다 외양간에 넣지를 못하고 이렇게 야외에다가 이렇게 그냥 말뚝만 박아서 이렇게 묶어놨던 것 같습니다.
어허. 이 소들을 그러면 어디 뭐 전국에서 끌고 왔을까요?
글쎄요, 아마 삼남대로를 따라서 각지에서 온 물산들과 소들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아니면 어허.
네.
그럼 우시장과 더불어서 그 외에 다른 물건을 팔고 사는 시장도 같이 섰던 거죠?
성 안팎으로 장시가 두 개나 형성돼 있었다라고 기사가 나오거든요.
어허.
그런 걸 보면 역시 수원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큰 상업 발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 당시에.
네네.
아.
농촌의 도시화와 기계화가 급격하게 진행되면서 이 소의 거래량은 급락했습니다. 이전에 이전을 거듭하던 우시장은 1996년 9월 23일 폐지가 결정되면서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하지만 구한말까지만 해도 우시장은 문전성시를 이루었습니다. 1년 동안 소의 거래량이 2만 두 이상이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전국의 소가 우시장으로 몰리면서 수원은 갈비의 고장으로 이름나게 됐습니다. 재료로 쓸 한우갈비를 구하기 쉬웠기 때문이죠. 달콤한 양념을 재운 수원갈비는 수원을 대표하는 음식이 됐습니다. 하루 종일 걸었으니 슬슬 배도 고픈데 이 수원갈비 한 점 맛봐야겠습니다. 큰 거죠.
예.
일반 다른 갈비보다.
네, 갈비대가 좀 크죠.
왜 이렇게 여기 수원 갈비가 유명해졌어요?
해방 직후에 이귀성이라는 분이 문을 연 화춘옥이라는 음식점을 그 시작으로 잡는데요. 처음부터 지금과 같은 갈비를 팔았던 건 아니고 그때는 이제 소고기가 들어간 해장국을 파셨다 그래요.
네. 아하.
굉장히 장사가 잘 됐던 것 같고요. 그렇게 한 10년 정도 장사를 하시고 1950년대 정도부터 지금처럼 양념에 재워서 불에 구워 먹는 갈비를 팔았다고 합니다.
그전에는 갈비에 양념 같은 걸 안 쟀다는 얘기인가요?
그 전에는 아마 이렇게 구워 먹는 형태의 쇠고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한국의 소라는 것이 대부분의 일소였기 때문에 구워 먹는 것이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네, 기껏해야 양이 많은 국물류를 중심으로 먹었을 것 같고요. 특히 수원에서 이렇게 갈비가 발달했던 거는 우시장이 있었던 것도 하나의 인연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여기가 삼남대로상에 위치해서 상업이 발달했기 때문에 이 소고기를 이제 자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의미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아까 말씀하신 화춘옥?
네네.
그게 처음 이제 말하자면 원조가 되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한국 음식 중에서 이제 보기 드물게 그 시작이 정확하게 밝혀져 있는 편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은 그 화춘옥이 없어졌어요?
예, 지금 화춘옥은 이제 문을 닫았고요.
네.
뭐 이제 수원갈비로 유명한 여러 가게들이 성업 중입니다.
사라진 화춘옥의 자리엔 백화점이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독특한 수원갈비는 어디를 가나 맛볼 수 있는데요. 이 맛있는 소리 들리시죠? 더 안 구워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더 구우면 탈 것 같아요. 자, 맛 좀 보겠습니다. 네. 이거 뭐 안 찍어도 되겠죠?
전직 대통령도 반했다는 수원갈비의 맛은 신문에 소개되면서 전국적으로 널리 이름이 알려졌습니다. 지금은 수원시 향토 음식으로 지정됐죠. 이 수원의 우시장은 약 200년 동안 명맥을 유지했습니다. 수원의 우시장이 형성됐던 계기는 수원 화성의 축조와 정조의 농업 장려 정책 때문이었죠. 과거는 이렇게 현재와 연결돼 우리의 삶을 만들고 있습니다. 햇살도 도끼를 풀고 조금씩 선선해질 무렵 마지막 목적지인 축만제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축만제는 삼남길에서도 멋진 풍광을 가진 곳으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축만제는 여기산 밑에 있는 저수지입니다. 수원에 만들어진 4개 저수지 중에 서쪽에 있는 호수라고 해서 일명 서호라고도 불리죠. 사실 저는 이 서호를 처음 와봤어요.
네. 예.
왜냐하면 뭐 이제 수원에 그렇게 오래 있어 본 적이 없어서.
네, 원래 이름은 여기는 축만제라고 불렀는데요.
축만제.
네, 빌축자에 일만만자, 그리고 제방제자를 썼는데요.
네. 아, 네.
뭐 그 뜻은 이 지역이 오랫도록 좀 번영을 누리는 걸 기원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죠.
아, 그러니까 일만만이라는 건 만 개라는 건 많다는 뜻이겠죠.
아주 오랜 세월을 의미하는 거겠죠.
아,
그러니까 실제로 그래서 정조가 이 수원 인근에 만들었던 저수지 4개에는 모두 다 만자가 들어갑니다.
네. 아, 이 저수지 4개.
예, 예. 그러니까 이 축만제를 시작으로 해서 만석거, 만년제, 만안제까지 총 4개가 있는데요.
네. 아, 네.
전부 다 만자를 넣어서 이 지역이 오랫동안 번영을 누리기를 기원했습니다.
네. 허허. 지금은, 그러니까 지금 이 물이 현재도 그 농사하는데 그 농업용수로 쓰여지고 있는 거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인근에 아주 넓은 농경지가 형성이 돼 있고요. 저기 제방 너머에 있는 곳은 지금 농촌진흥청에서 여러 가지 시험 작물들을 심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죠.
네네. 네. 어허. 야, 우리 저 수원 시민들 복 받은 것 같으네요. 네?
그러니까요.
그 오래전에 정조 임금의 그 은혜를 지금 현대 받고 있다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네. 치수를 위해 만든 축만제는 수원 시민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명소가 됐습니다. 수원이 낳은 최초의 여성 서양화가 나혜석도 서호를 즐겨 그렸죠.
저거는 이제 차면 거예요. 그냥 저절로 이렇게.
아유, 안녕하세요, 어르신.
네, 아유, 네, 네.
예. 아, 이렇게 인사드려도 되나요, 제가? 네.
네, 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뵙게 돼서. 네, 네.
아니, 너무나 두 분이 다정하게 계셔서, 네.
네.
잠깐 좀 앉을까요?
네, 네, 좀 앉으세요.
예.
네.
우리 저 연구사님도 일로 오십시오.
오래 여기 사셨어요?
네, 저는 이 수원 지역의 아주 토박입니다.
아, 그러세요?
네, 저 15대를 이 수원에서 살고 있고요. 네, 15대를 한 400여 년 여기다 터를 잡고,
15대를요? 네네. 네, 여기 자주 오세요?
지금은 뭐 나이가 먹어서 자주 오진 못했고, 젊었을 때는 여기가 주로 우리 수영장이 없을 때니까 여기서 그때는 여기서 수영을 했죠.
네네. 아, 수영도 했습니까, 여기서?
여기서는 전부 여기서 수영되고, 겨울에는 여기서 또 전국 빙상대회도 하고 그랬습니다.
아, 스케이트 타고.
서호에서.
아, 그때는 물이 굉장히 깨끗했었나 보죠?
깨끗했었죠. 아주 고기도 정말 그냥 많이 먹고요.
어,
그래서 옛날에 이 서호에서 올라간 붕어가 임금에게 진상됐던 데입니다.
네네. 오호.
서호가 그런 유명한 저수지였습니다.
네네. 아,
여기가 이 광주군하고 화성군하고 진위면이라고 평택 진위면가 여기가 삼각지점이에요.
네. 네네.
그러니까 여기가 그때 당시에 인구가 이렇게 많이 집성하지 않으니까 정조가 민간인들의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여야겠다.
음,
그래서 여기다 화성을 축성하고, 그때 당시에 여기가 전부 이렇게 돌산이었습니다. 이 앞에 왼쪽으로 보는 게 여기산도 돌산이고, 지금 철길 나가는 경부선 거기서 전부 돌산이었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 성을 쌓는데 돌을 가깝게 옮길 수 있고, 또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안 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수원을 그때 아마 선택하지 않으셨나, 이제 그렇게 추측을 하는 거죠.
음. 아, 네네네. 아, 그러니까 정조대왕이 그 아까 농사를 지어서 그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저수지를 4개나 만들고 그 정말 그 많은 사람이 먹고 살 수 있는 도시를 만들기 위한 그 기초가 역시 수원을 만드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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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저도 52년 전에 신혼길 전에 여기 와서 기념 촬영도 한번 했고, 네.
네. 사모님하고요? 네?
네, 여기 <laughs> 집사람들.
그러세요?
네, 바로 이 축만제 앞에서 기념 촬영.
네. 여기 표지석, 그 이 자리에서 찍으신 거예요?
네. 그렇지, 여기 앞에서 찍은 거죠.
조웅호 씨는 인생의 전환점이 된 소중한 순간을 축만제와 함께했습니다.
아, 신혼 기분 한번 내시면서 찍죠. 예, 그렇게 이렇게. 아, 좋습니다. 바라보세요. 바라보세요. 마주보세요. 네, 하나, 둘, 셋.
한 장소에서 찍은 세 장의 사진은 지금의 조웅호 씨가 걸어온 길이고 그의 삶의 흔적입니다. 길을 걷다 보면 많은 이야기가 길가에 뿌려집니다. 그 이야기 중 몇 개는 큰 나무가 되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삼남길을 걸으며 우리 가족의 이야기를 길가에 뿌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먼 훗날 추억이 되고 또 그 길에서 자라나서 우리의 삶도 길을 따라 계속 흐를 겁니다.